KISTI 데이터 분석본부는 디지털 경제사회를 선도하는 지능형 데이터 융합 분석 체계 구축을 통해 국가과학기술 혁신 생태계를 활성화하는 데 주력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데이터 융합 분석 모델과 미래기술 탐색 모델을 개발하여 글로벌 과학기술 분석 역량을 확보하고 데이터 기반 의사결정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더불어 국내 최대 규모인 전국 과학기술정보협의회 아스티를 통해 산업계, 학계, 연구, 정부 내 약 만 이천여 회원사 간의 혁신 생태계를 조성하고 이를 주도하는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현재 데이터 분석본부는 글로벌 알앤디 분석센터, 미래기술 분석센터, 기술사업화 연구센터, 알앤디 투자전략 연구센터 네 개 센터와 각 지역에 위치한 다섯 개 지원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각 센터와 지원들은 KISTI 정관에 따라 과학기술 및 이와 관련된 산업정보의 종합적인 수집 분석 서비스를 제공하고 정보의 분석 관리 및 유통에 관한 기술, 정책, 표준화 등의 전문적인 조사 연구를 수행하는 임무를 맡고 있습니다. 데이터 분석본부에서 개발 운영하고 있는 데이터 기반의 과학기술 산업 정보 분석 시스템으로는 경쟁정보 분석 서비스 콤파스, 기술기회 발굴 시스템 티오디, 산업시장 정보 분석 시스템 케이맵스 등이 있으며 발간하고 있는 분석 보고서로는 알앤아이 리포트, 아스티 마켓 인사이트, KISTI 데이터 인사이트가 있습니다. 이러한 데이터 분석 본부의 여러 활동과 서비스 가운데 대표 서비스로 KISTI 데이터 인사이트를 소개하고자 합니다. 데이터 인사이트는 오랜 기간 축적된 데이터 분석 본부의 과학기술 정보 분야 분석 역량과 키스티가 보유한 다양한 데이터 정보 자원을 결합해 과학기술 산업의 트렌드, 전략, 이슈 등을 다각도로 분석한 결과를 보여주는 데이터 기반 분석 보고서로 데이터 분석 본부의 역량이 총체적으로 집약된 연구 성과라 할 수 있습니다. 데이터 인사이트는 데이터 분석 본부에서 구축한 과학기술 정보 자원, 정보 분석 플랫폼, 인프라의 활용성을 높이고 이를 활용한 연구 결과를 널리 알려 확산하기 위해 발간되었습니다.
거시적인 과학기술의 발전 모습을 살펴 미래를 조망한 연구 결과부터 기업의 미래 전략 예측, 국가 알앤디 현황 및 국가 전략기술 분석, 사회 이슈 등 과학기술 생태계를 둘러싼 전반을 데이터에 기반하여 다루고 있습니다. 일례로 최근에 발간한 이십오 호는 글로벌 기술 패권 경쟁이 심화되고 반도체, 디스플레이 등 우리나라 핵심 주력 산업이 큰 영향을 받고 있는 상황을 고려해 반도체를 둘러싼 글로벌 기술 패권 경쟁을 학술 논문 데이터로 분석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키스티에서 구축한 연구 수준 분석과 협력 분석 모델을 활용하여 반도체 관련 연구 분야의 미중 경쟁 상황과 국가 간 글로벌 협력 현황을 분석하였으며, 논문에서 추출한 기술 분류 embedding 정보를 바탕으로 문헌의 clustering과 매핑 분석을 수행하여 반도체 관련 연구 분야의 글로벌 연구 지형을 도출했습니다. 이를 통하여 미국과 중국의 각 분야별 패권 경쟁의 변화를 살펴보고 우리나라가 글로벌 기술 패권 경쟁에서 살아남고 중장기적인 기술 경쟁력 확보를 위한 방안을 제시하였습니다. 키스티 데이터 분석본부는 국내에서 유일하게 전 세계 과학기술 분야를 거시적으로 분석할 수 있는 대규모 정보 자원을 구축 보유하고 있습니다. 더불어 이를 연계 융합하여 분석할 수 있는 다양한 분석 모델도 함께 연구하고 있습니다. 데이터 인사이트에는 이처럼 키스티에서 독자적으로 구축한 대규모 글로벌 과학기술 정보 자원을 키스티 고유의 과학, 기술 산업 분야에 특화된 정보 분석 모델로 분석한 노하우가 담겨 있습니다. 또한 자연과학, 공학, 사회과학 등 다양한 분야의 전문가들로 구성된 데이터 분석본부 연구원들의 데이터 분석 역량이 총체적으로 결합된 분석 결과를 보고서로 발간하여 보여준다는 점에서 독창성과 차별성을 가집니다. 어떤 이슈가 발생하였을 때 해당 분야를 전공하고 그 분야의 데이터 분석에 특화된 연구원들이 발빠르게 분석을 수행하여 보고서를 발간하는 체제는 키스티 데이터 분석본부만의 고유한 역할이라고 감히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KISTI 데이터 인사이트는 다양한 분야에 활용될 수 있습니다. 주요 국가 및 연구기관들의 논문 특허 등 연구 성과, 연구개발 투자 현황에 대한 보고서는 국내 과학기술 현황의 참조 데이터로서 국내외 과학기술 분야의 주요 의사결정에 활용될 수 있으며, 미래기술 전망과 예측에 관련한 보고서에 활용된 방법론은 특정 기관이나 특정 분야 기술의 미래 모습을 전망하는 데 활용되기도 합니다. 특허나 기업을 분석한 보고서는 경쟁 기업을 파악하거나 협력 상대를 찾아 새로운 사업 기회를 발굴하는 과정에 활용될 수 있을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정부의 연구개발 정책을 기획하는 과정에서 데이터 인사이트가 인용된다거나 국가 알앤디 투자 및 과제 배분과 같은 곳에 활용된다면 이를 통해서 실질적으로 데이터 기반 의사결정 지원 사례를 창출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KISTI 데이터 인사이트는 데이터 기반의 과학기술 분석 정보가 요구되는 곳곳에 널리 활용되고 미래 대응을 위한 지침이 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KISTI 글로벌 알앤디 분석센터는 과학, 기술, 산업에서 다루고 있는 학술 논문, 특허, 알앤디 펀딩 정보 등 이종 데이터 융합 분석 모델을 개발하고 서로 다른 데이터베이스 간 결합 분석이 가능하도록 분석용 데이터베이스와 주요 국가 대상 연구기관, 지역명 표준 및 속성 데이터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데이터에 기반한 알앤디 의사결정 지원을 위한 과학기술 인프라를 확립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KISTI 데이터 인사이트는 이렇게 구축된 과학기술 인프라와 KISTI 연구원들의 전문성과 통찰력이 결집된 연구 성과로서 KISTI 비전을 달성하는 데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글로벌 알앤디 분석센터에서는 데이터 분석 결과 가시화 모델을 개발하여 서비스할 계획입니다. 연구 결과를 사용자들이 인터랙티브하게 탐색해 볼 수 있을 것이고, 분석 결과의 주기적인 업데이트도 이루어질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KISTI 데이터 분석본부의 연구 결과물이 여러분께 보다 다양한 방법으로 활용되고 확산되기를 소망합니다.